검찰을 이제 1년 내에 이게 검찰 폐지 약속을 해가지고 1년 내에 내년 10월부터 검찰이 없어진다고 돼 있지 않습니까?
예.
근데 법무행정 해보셨으니까 저는 그게 문외한이지만은 되게 궁금하거든요. 1년 내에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. 이런 게.
정청래 대표한테 한번 물어보시죠. <laughs> 그분도 모를 겁니다. 그분은 근데 미션 컴플리트예요. 무슨 얘기냐면 그분은 나 검찰을 폐지한 사람이다 라는 게 목표예요. 그런 이름을 얻는 거죠. 그 다음부터 망가져서 현실 세계에 있는 우리 국민들이 피해보는 건 이 사람들 관심 밖입니다. 관심법이 아니라 관심 밖이에요, 아예. 그리고 이걸로 어떤 문제가 생길지 저도 상상이 잘 안 가요. 왜냐하면 이게 몇십 년 동안에 굉장히 사법 시스템의 중추를 갖고 있는 거거든요. 그냥 자기들이 원하는 건 뭐냐면 나는 검찰을 폐지한 남자야. 이 소리 듣고 싶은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일이 끝난 겁니다. 그러니까 지금부터 그 구멍을 메꾸는 일에는 아무도 관심이 없습니다.